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다 찍어놨는데 삭제되면서 다시 한번 찍게 돼서 영상이 조금 늦어진다는 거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가지 세일 정보 있는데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어반 아웃피터스에서 파타고니아 제품이라든지 나이키 제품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오늘 세일 종료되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백컨트리에서 파타고니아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고, 라코스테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가격 좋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센스 오늘 세일 종료됩니다. 이십 퍼센트 세일 오늘 종료되니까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이라든지 피오갓 에센셜, 메종 마르젤라, 메종 키친의 아페쎄 등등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호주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고, 피니쉬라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오십 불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 트리플 화이트 제품 십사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핏플랍 사이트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고, 락포트 두 켤레 구입하시면 팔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고, 바버 퀼팅 자켓 십일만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코글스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또는 정상가 제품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이크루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돼서 가격 굉장히 좋고, 빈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할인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 빠른 정보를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에 미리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그쪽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직구 후기라든지 사이즈 팁 등 많은 분들이 올려주시고 계시는 직구 정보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세일 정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는 어반아웃피터스라는 사이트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삼십 퍼센트 현재 세일되고 있는데 반드시 미국 설정으로 들어가셔야지만 삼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맨 아래쪽으로 내리셔서 여기 부분에 샵 유, 샵 유럽, 샵 캐나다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여기 부분에 샵 유에스에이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됩니다. 세일 오늘 종료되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들은 파타고니아 제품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많지는 않습니다. 열두 가지밖에 없는데 파타고니아 로고 티셔츠 현재 삼십육 불에 판매되고 있고 삼십 퍼센트 세일되면 이십오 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흰색, 검정색상, 그리고 회색, 파란색, 빨간색 등등 다양한 세품, 다양한 색상들 만나볼 수 있고 사이즈도 전부 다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파타고니아 피식스 로고 맨투맨 같은 경우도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검정 색상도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디도 칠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제품도 오십 불 정도까지 가격 떨어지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습니다. 에어맥스 구십칠부터 시작해서 에어맥스 이백이라든지 그리고 아주 인기 있는 색상 나이키 테일윈드 아이보리 색상도 현재 백 불에 판매되고 있고 삼십 퍼센트 세일되면 칠십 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반아웃피터스 세일하는 제품 전체 보시려면 아래쪽에 마찬가지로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실 분들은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 볼 수 있고 전부 다 삼십 퍼센트 세일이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오늘 세일 종료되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백컨트리입니다. 백컨트리에서도 여러가지 파타고니아 제품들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백컨트리 사이트 같은 경우는 파타고니아 제품들 해외로 나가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세 가지 룰 지켜서 구입하셔야지 되는데, 첫 번째는 브이피엔 프로그램 사용하셔가지고 아이피 우회해서 들어가셔야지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페이팔 계정 만드셔가지고 페이팔로 결제하셔야지 됩니다. 한국 카드로 결제하시면 취소되는 경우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배송대행지 주소 입력하실 때 알파벳 O를 숫자 영으로 변경하신다거나 알파벳 I를 숫자 일로 변경하신다거나 하셔가지고 프로그램이 배송대행지 주소를 인식하지 못하게 하시면 구입하시는데 아무런 문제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구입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파타고니아 레트로 제품들만 모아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파타고니아 레트로 파일 자켓 백 불이 안 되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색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고 전부 다 구십칠 불 삼십 퍼센트 세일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파타고니아 레트로x 여성분들 자켓 같은 경우는 오십육 퍼센트나 세일받아서 육십오 불에 구입할 수 있고, 이 제품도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레트로x 버마 자켓도 찾아보실 수 있고, 레트로x 버마 자켓 같은 경우는 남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요 내추럴 색상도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레트로x 제품, 아이들 제품이라든지 여성분들 제품들 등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남성분들 제품도 레트로x 자켓 같은 경우 현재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고, 현재는 요 색상밖에 남아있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원래 세일에 들어가지 않는 레트로x 제품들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어서 가격 좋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트로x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 다양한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고, 파타고니아가 가장 제품 많습니다. 대략 천이백여 개 정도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가격 좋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 보실 수 있는데 특히 반바지 제품들 굉장히 많이 구입하고 계시고, 반팔 티셔츠도 대부분의 제품들 이십 불대, 이십사 불, 이십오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 삼십 페이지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라코스테 미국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와져 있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삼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삼십 퍼센트 할인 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삼십 퍼센트 세일되는 거기 때문에 이전 블랙 프라이데이 때 세일 나왔던 것보다 더 저렴한 것 같습니다. 가격 좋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남성 제품 세일하는 제품만 대략 구백여 가지 정도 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가 스물여덟 페이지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티셔츠 제품 요런 것들만 찾아볼 수 있는데 신발이라든지 모자라든지 다양한 액세서리 등도 전부 다 뒤쪽에서 세일 판매되는 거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삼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핫한 딜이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꼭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한국 카드로 결제하셨는데 튕겨내시는 분들은 아마존페이로 결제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세일 오늘 종료됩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코드 계속해서 소개시켜드렸는데 오늘 세일 종료되니까 빠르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다른 곳에서는 세일 전부 다 제외되고 있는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들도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크네 스튜디오 포바 맨투맨이라든지 후디 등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가 미국 사이트에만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는 거기 때문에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고 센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신상 제품만 판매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예전 제품 없습니다. 전부 다 신상 제품을 이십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고, 다른 곳에서는 판매조차 하고 있지 않은 피오갓 에센셜 제품들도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바지 등 신발 종류 판매되고 있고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제가 이전에 반바지라든지 긴 바지는 리뷰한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 그쪽에서 사이즈 팁이라든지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에서 메종 마르지엘라 제품들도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스니커즈 만나볼 수 있고 반지라든지 액세서리 그리고, 그리고 핸드백이라든지 지갑 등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굉장히 제품들 많은데 지금 보시면 여덟 페이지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대략 칠 페이지 정도밖에 없었는데 팔 페이지로 늘어난 것으로 봐서는 제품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다양하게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칠폭스, 칠폭스 제품 같은 경우는 요새 굉장히 인기가 많고 다른 곳에서 구하기 힘든 그런 제품인데 칠폭스 제품들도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Big Fox Head 제품 이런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고 더블 Fox Head 제품 같은 경우 티셔츠는 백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대략 팔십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제품들도 문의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뉴발란스 구구삼 제품이라든지 뉴발란스 구구공 제품 이곳에서 전부 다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여기서 구입하셔가지고 이미 받으신 분들도 리뷰 후기 올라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성 제품으로는 아페쎄 하프문백 굉장히 이곳에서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색상 검정 색상을 이백칠십 불에 구입할 수 있고 이십 퍼센트 세일되면 이백십 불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아쉽게도 관부가세는 내셔야지 되지만 관부가세 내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삼십만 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초특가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색상 검정색을 이백십 불에 구입할 수 있고 그리고 아페쎄 다른 제품들도 구경해보실 분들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 세 페이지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센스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보고 참고하시면 주소 입력하는 방법이라든지 여러가지 정보 찾아볼 수 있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호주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 아직도 진행되고 있고 호주 달러의 약세로 이곳이 가장 저렴합니다. 어느 곳에서 구입하셔도 이곳보다 저렴한 곳은 없습니다. 현재 호주 달러 일 달러에 칠백사십 원 정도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세일하는 페이지 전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이키 에어맥스 칠이공 완전 블랙 색상 all triple 블랙 색상인데 백팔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굉장히 가격이 비싼 것 같이 보이지만 백팔십 불에서 칠백사십 원 이렇게 곱하시면은 십삼만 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지금 다양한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는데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제품 같은 경우는 육만 원, 칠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지금 보여드린 요런 나이키 베이퍼맥스 같은 경우도 이백 불이 안 되는 금액, 그러니까 십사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 트리플 블랙 색상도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고 그 외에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 세일하는 거기 때문에 세일 제품들 아래쪽으로 내리고 내려도 끝도 없이 나옵니다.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구입하신 금액이 미화로 백오십 달러, 호주 달러로는 대략 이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피니쉬라인입니다. 피니쉬라인 사이트 굉장히 이례적으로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금액별로 할인 코드가 조금 다른데 백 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이십오 불 할인, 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삼십오 불, 그리고 이백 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오십 불 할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은 추가적으로 세일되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태껏 한 번도 세일에 나오지 않았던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 트리플 화이트 제품 같은 경우도 백사십 불에 현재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백 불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십오 불 할인되면서 백십오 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제품 추가하셔가지고 티셔츠라든지 이런 것들 같이 구입하시고 이백 불 넘기시게 되는 경우는 오십 불 할인되면서 더 많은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 민트 색상이 약간 돌고 있는데 실제로는 사진이 좀 잘못 찍힌 것 같고, 실제로는 보시면 white, wolf gray, black, 그러니까 트리플 화이트 색상이 맞습니다. 이 코드도 맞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색상이 트리플 화이트 색상 맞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 백십오 불 정도 하면은 십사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초특가기 때문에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제품 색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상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세일됩니다. 검정 색상도 찾아볼 수 있고 흰색이라든지 실버 색상 다양한 제품들 만나보시고 구입할 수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구구공 제품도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고 전부 다 추가적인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시면은 이렇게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할인받아서 구입하시면 가격이 더 좋아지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디다스 제품들도 이곳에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전부 다 아까 설명드린 최대 오십 불까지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 미국 사이트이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으로 많은 세일되고 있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전에는 그냥 들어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최근에는 해외 아이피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피엔 프로그램 이용하셔서 아이피 우회해서 들어가셔야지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이피엔 프로그램 설치해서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쉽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핏플랍입니다. 핏플랍 사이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현재 사이트 전체 이십 퍼센트 할인코드 나왔습니다. 할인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서 찾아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세일하는 페이지 여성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여름철 다가오면서 많은 분들 샌들 구입하고 계신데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 같은 경우는 백십 불짜리 제품을 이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핏플랍 제품 같은 경우는 발이 굉장히 편해서 오래 서 계시는 분들이거나 많이 걸으셔야지 되는 분들 등등의 분들이 많이들 구입을 하고 계시고, 부모님 선물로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고 본인들이 신는 용도로도 많이들 구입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전부 다 대부분 삼십 불대, 삼십 불대에 판매되고 있고 많이 구입하신 요런 쪼리 같은 경우도 삼십이 불에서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셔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대부분의 제품들 사십 불 안쪽으로 떨어져 있어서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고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가 없기 때문에 가족분들 거 전부 다 구입하셔도 이백 불이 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초특가로 현재 가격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남성 제품들도 많은 세일되고 있고 지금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사무실이나 이런 곳에서 신으면 딱 좋은 이런 슬리퍼 판매가 되고 있고 그리고 남성분들도 쪼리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구입하시는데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이런 스니커즈들도 발이 많이 편해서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그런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고 구두라든지 이런 것들도 가격 좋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가장 기본적인 스니커즈 같은 경우는 사이즈 굉장히 빠르게 빠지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락포트 사이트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켤레 구입하시면 현재 팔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가격 좋고 두 켤레 팔십구 불 세일하는 경우는 비싼 제품 구입하면 구입할수록 이득입니다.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락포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여드리고 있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하셔야지 되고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요 세일 같은 경우는 미국 시간으로 삼월 삼십일일까지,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사월 일일까지 세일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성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고 아무거나 두 켤레 구입하시면 팔십구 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와이프분 것도 같이 구입해 주셔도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은 남성 제품들보다 훨씬 더 많은 제품들 모여져 있고 지금 보여드리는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 전부 다 두 켤레 팔십구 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성 제품 하나, 여성 제품 하나 이런 식으로 구입하셔도 마찬가지로 팔십구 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더헛 영국 사이트, 현재 바버 자켓들 이십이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맨 위쪽 설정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Shipping to 부분을 한국으로 설정하시고 currency 환율을 호주 달러로 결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호주 달러로 결제하시면 파운드로 결제하시는 것보다 대략 십 퍼센트 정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 보실 수 있는데 바버 비데일 자켓이라든지 바버 인터내셔널 왁싱 자켓 또는 바버 헤리티지 리데스데일 자켓 등도 전부 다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런 제품 백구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백구십 불 곱하기 점 칠팔 하면 대략 백사십팔 불 정도가 나오고 호주 달러이기 때문에 대략 칠백사십 원 곱하면은 십일만 원이 안 되는 금액 십만 구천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전부 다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도 많이들 구입하시는 제품들 이곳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최근에 이오리가 입고 나와서 굉장히 핫해진 제품, 이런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위화로 백오십 달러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호주 달러로는 대략 이백오십 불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해주는 사이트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전에는 일반 배송으로 대략 사 파운드 정도 받고 배송해줬었는데 현재는 빠른 배송으로 십오 파운드 받고 배송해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코글스입니다. 코글스 현재 많은 세일되고 있고 어저께도 소개를 해드린 그런 사이트인데 어저께는 정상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는 정보만 안내를 해드렸다면 오늘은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십오 퍼센트 할인 행사해주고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아울렛 페이지이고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만 모아져 있는 그런 페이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십오 퍼센트 할인되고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는 따로 없습니다. 장바구니에 담으면 자동으로 추가적인 세일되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겐조 파카 이런 제품들 만나 볼 수 있고 누디진 팔십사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십오 퍼센트 세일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보실 수 있으니까 세일하는 전체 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하는 제품들은 딱 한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면 아페쎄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페쎄 청바지 여러 개 판매되고 있는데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아페쎄 뿌띠 뉴 스탠다드 제품들 여러 가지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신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백오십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호주 달러로 현재 보여드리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이 사이트 같은 경우도 호주 달러로 보시는 게 가격이 좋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현재 백오십 불인데 곱하기 점파로 하면 십오 퍼센트 세일된 그런 금액으로 찾아볼 수 있고, 곱하기 칠백사십 원 하면 구만 사천 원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요런 청바지, 아페쎄 청바지가 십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 찾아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글스 사이트 같은 경우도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는 그런 사이트이고, 주소 입력하는 방법이라든지 가입하는 방법 등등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뿐만 아니라 정상가 제품들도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미 제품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미 티셔츠 이런 제품 같은 경우도 백오십 불 이렇게 돼 있어서 가격 굉장히 비싼 것 같지만 현재 이 제품 백사십팔 불 곱하기 점팔 하시면 됩니다. 새 제품 정상가 제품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세일돼서 지금 보여드린 제품 백사십팔 불에서 이십 퍼센트 세일되면 백십팔 불 나오는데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제품 팔만 칠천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신상 제품들 위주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바버 자켓도 정상가 제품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한데 아까 보여드린 사이트에서 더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 사이즈 없는 제품 이곳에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이곳에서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더블 폭스헤드 같은 제품들도 백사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제품 대략 팔만 이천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성 제품, 남성 제품 전부 다 모아져 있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메종 마르지엘라 제품들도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코글스 사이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제품 받아보시고 관부가세를 지불하셨다면 고객센터로 관부가세 냈다고 말씀해 주시면 삼십 불 바우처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어저께 영, 어저께 자세하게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기 때문에 아래쪽에 자세한 정보 링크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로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관부가세 내시는 분들은 삼십 불 바우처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제이크루입니다. 제이크루 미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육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말도 안 되는 초특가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엑스트라 육십 퍼센트 off 적혀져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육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한 거고, 육십 퍼센트 세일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 정도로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긴팔 티셔츠 같은 경우 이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육십 퍼센트 세일되면 대략 팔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으로 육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이미 세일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육십 퍼센트 세일되면 굉장히 가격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하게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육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요런 파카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요런 제품 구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육십 퍼센트 세일되면 사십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인기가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구입해놓고 내년에 입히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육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빈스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가 나와서 가격 좋습니다. 현재 이 사이트 미국 사이트 보여드리고 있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습니다. 빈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소재를 사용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그런 브랜드이고 가격이 굉장히 좋으니까 꼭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그리고 정상가 제품들도 전부 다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빈스 가격 좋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